네, 문법 정답 알려드리는 강사 N입니다. Unit thirty-four, 주의해야 될 분사 구문이죠. 자, 분사 구문에서 주의해야 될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네, 이렇게 주어가 서로 달라서 주절의 주어와 그리고 부사절의 주어가 달라서 네, 생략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보세요. The presentation will be given today. 자, 그 발표는요, 오늘 주어질 거예요. 자, 시간이 허락한다면요. 자, if time permits, if time permits거든요. 그래서 if가 생략이 되고 time 하고 the presentation 다르니까 남기고 permits. 자, 네. 자, 그래서 시제가 if절에는 한 단계 이전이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미래, 현재형 미래형을 나타내기 때문에 permitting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Time permitting. 자, 이렇게 주어가 다르면 살려요. 자, 그러면 permitting 이렇게 했었을 때, 자, permit는 독특하게도 단모음 단자음이 아닌데도 뒤에 거 하나 더 붙이고 ing 쓰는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네, 스펠링 주의하세요. 자, 그러면 그 영화를 예전에 봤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걸 보기로 결정했다. 자, 그럼 봤다라고 하는 건 시제가 한 단계 이전이죠. 그래서 having seen 이렇게 완료 네, 분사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원래는 이 문장은 because uh, we had seen uh, we had seen the movie before 원래 이 문장이고, 자, because 지우고 we 지우고 had seen 에서 having seen으로 바꿔주신 문장이죠. 자, 시제상의 차이가 있으면 이렇게 네, 분사 구문을 having 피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요. 그것은 물 위에 뜬다라는 거고요. 만들어진 거니까 made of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아주 네, the answer is wrong. 자, 그 답은 어, 저희 잘못했어. 좀 뭔가 엄격하게 말하겠죠. 뭐뭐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라기보다는 엄격하게 말해서 그 정답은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독립분사 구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치 부사처럼 전체를 설명해주는 그런 독특한 표현들입니다. 자, she sat with her legs. 자, with 명사, 자, 분사 구문입니다. 자, 동시동작이죠. 그녀의 다리를 꼰 채로 앉았다 이런 거고요. 다리 입장에서는 꼬여지기 때문에 crossed 이렇게 과거 분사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밑줄친 분사 구문을, 아, 밑줄친 부분을 분사 구문으로 바꿔달래요. 자, 그럼 봅시다. After I had eaten dinner. 내가 저녁 식사 후에 나는 잠자리에 들었다. 그럼 얘가 대과거, 얘는 과거죠. 한 단계 이전이에요. 그러면 자, 접속사 생략, I 똑같아서 생략, 자, having eaten dinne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Having eaten dinner. 자, 그 다음 거 as she was late at the airport. 자, she couldn't make it to the, uh, to the wedding. 자, 그녀는요, 자, 공항에서 지연이 되어, 공항에서 지연이 되어서요. 그래서, 자, 결혼식장을 가지 못했다. 당도하지 못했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에서, 자, 접속사 생략, 자, she 똑같은 생략, 자, was는 시제가 couldn't 과거여서 being delayed 이건데, being까지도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delayed at the airport만 쓰셔도 맞습니다. 혹은 being delayed 하셔도 네, 맞는 얘기죠. 그 다음, as it was late, 자, he stopped studying. 자, 늦어서. 자, it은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자, 그래서 해석이 안 되죠. 항상 시간이나 날짜나 날씨나 이렇게 측정하는 데 많이 씁니다.
늦었기 때문에 그는 공부하는 걸 멈췄다. 자, 그러면 as 접속사 생략하고 he, 어, it을 지우려고 보니까 주어랑 달라요. 그러면 그냥 그냥 살리세요. Was, was 시제 과거니까 it being late, it being late. 자, he stopped studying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number four. 자, as the party had ended, 자, we went home. 자, 우리 그 파티가 끝났기 때문에 먼저 끝났죠? 과거. 자, 대과거 had pp. 우린 집에 갔다. 과거. 자, 그러면 as 지우고 the party랑 we랑 달라요. 그럼 the party 살리고, 자, 어, 시제가 달라요. 그러면 the party having ended, the party having ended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the는 대문자 쓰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시제가 다른 경우에는 having 피피로 한다. 자, 그리고 주어가 네, 다르면 그대로 살린다. <laughs> 분사 구문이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frankly speaking. 자, 독립분사 구문인데요. 자, 그래서 네, 어, 자, 어, 솔직하게 말하자면 judging from 뭐뭐로 판단하건대 granted, uh, granted that 뭐뭐 하는 것이 분명하다. 자, 뭐뭐 할 것이 분명하다. 자, speaking, speaking of 뭐뭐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런 거거든요. 자, 봅시다. 자, 그녀가 말하는 방식으로 판단해 보건대 그녀는 잘 교육받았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judging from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I think you should tell him you're sorry. 내 생각에 너는 네가 어, 내 생각에 자, 너는 말해야 돼. 그에게 네가 미안했다고. 미안하다고. 자, 그러면 솔직하게 말하자면 이게 좀 더 내용상 맞겠죠? 그래서 frankly speaking 하셨으면 맞고요. I probably won't win. I'd still like to enter the competition. 자, 지금 내가 아마도 이기지 못할 것이 분명한데, 자, 확실히 보장되어 있는데, 그, 그게 음, 분명한데 눈에 보이는데, 자, 나는 여전히 자, 그 경기에 어, 참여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거죠. 그럴 때, 자, 무엇이 보장되어 있다, 혹은 이제 분명하다, granted that, uh, granted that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여행에 대해서 말하자면 speaking of, I really want to visit Cambodia. 캄보디아 가고 싶다. 이런 거죠. 자, 앞에다 네, 대문자 쓰는 거 기본이죠. 자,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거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서 바르게 고쳐달래요. Having asked to keep it secret. 나는 요청을 받은 거죠. 수동태죠. 그래서 having been 쓰셔야 돼요. Having been asked to keep it secret. I didn't tell anyone about her problem. 그쵸? 그래서 요청 받은 게 더 옛날이니까 having 피피를 써야 되는데 저희가 수동태여서 having been asked 이렇게 쓰셔도 되고 혹은 having been까지도 생략되어서 그냥 asked to keep it secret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Generally speaking, 자, 일반적으로 말해서 men are better at finding their way than women. 그래서 남자들은요, 더 잘한대요. 찾는 것을, 그들의 길을 여성들보다도. 네, 맞죠? 뭐 <laughs> 어려운 게 없죠? 자, at 다음에 동명사 ing, 그쵸? 자, 그래서 답은 어, 이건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it being cold, we decided to make a fire. 이거 맞는 문장이죠? If it was cold, 에서 아까처럼 is 지, 아, if 지우고, 자, was를 자, 똑같은 시제니까 being으로 바꾸는 거. 그쵸? 괜찮죠?
They were waiting us, they were waiting outside with their arms folding이 아니고, 자, 어, folding door, <laughs> 접히는 문. <laughs> 자, 그런데 <laughs> 그쵸, 기억나죠? 자, 그러면 자, 그들의 팔들이 접혀진 채로, 이렇게 팔을 꼰 채로라는 뜻이거든요. 팔짱 낀 채로. 그래서 그들은 밖에서 그들의 팔이 팔들이 어, 꼬, 어, 팔, 어, 접혀진 채로니까 folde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짱 낀 채로 밖에서 서 있었다. 자, 그 다음 거 배열을 잘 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나는 리포트를 끝내서 자, 그래서 나는 파티에 오늘 갈 수 있다. 그러면 시제가 과거기 때문에 having finished the repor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죠? 자, I couldn't concentrate. 나는 자, 집중할 수 없었다. 자, 무엇 때문에? With the sound. 그, 사, 그 소리가 turned up. 소리가 키워져서. With the sound turned up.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그의 엄마가 그를 격려하겠죠. His mother encouraging him. His mother encouraging him 하시면 되고요. 자, he moved to Los Angeles to pursue acting. 그래서 그의 어머니가 그를 격려했기 때문에 그는 자, 이사했다. 로스앤젤레스로, 엘에이로. 자, 뭐를 쫓기 위해서? 자, 배우의 꿈을 쫓기 위해서. 그렇죠. 연기를 쫓아가기 위해서, 추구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원래 이 문장은 because 자, his mother encouraged him 이거든요. 자, 그래서 그것을 뭐 because 지우고 his mother 지우려고 해서 보니까 주어가 달라요. 살리고 his mother encouraged, moved 시제가 똑같으니까 encouraging 이렇게 바꿔서 his mother encouraging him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됐죠? 자, 지금 정원에 꽃이 없었기 때문에 아 없기 없었기 때문에 나는 자, 좀 심으려고 결정했다 이거죠. 그러면 there were 아, 자, there were no flowers in my garden 원래 이거잖아요. 그래서 there 앞에 붙이고 I하고 다르니까 살려야 돼요. There 자, were 시제가 과거죠. decided죠. 자, there being 자, 그런데 꽃이 없어요. No flowers. 자, 어디에? In my garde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그 다음 거. 자, 보자. I could hardly refuse to go. 나는 hardly는 부정이에요. 거의 뭐뭐 않는이에요. 그래서 나는 거의 어, 가겠다고 거절, 가지 않겠다고 할 수가 없었다 이거죠. 나는 거, refuse to 하면은 미래 뭐 할 것을 거절하다 니까요. 그죠? 거절, 거의 거절하라고 할 수가 없었다. 거의 거절하겠다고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자, 그러면 파티에 초대를 받은 거죠. 그래서 having been invited to the party, having been invited to the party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 그대로 살리면 because I had invited to the party 이렇게 대과거기 때문에 having been invited, invited 이렇게 시제가 바뀌어요. 자, 그럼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어, 그녀는 he, she, she took a vacation. 자, 그녀의 책을 완성했기 때문에 간 거죠. 그래서 having completed 아, after having completed her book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전치사, 아, 전치사를 접속사가 남아있는 경우에는요, 접속사를 그대로 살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조하려고, 의미를 강조하려고 쓴 거라서 그냥 after having completed, 아, 아, completed her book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그럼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해서 영작을 완성해 달래요. Jane은 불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다. Jane fell asleep. 자, 어, 켜놓은 채 동시 동작이죠. 그래서 with, with the light. 근데 켜지게 된 거잖아요. 어, 전등불 입장에서는 그래서 turned on 하면 됩니다. With the light turned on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자, 그녀의 편지로 판단하건대 judging from 자, her uh, letters. 어, judging from her lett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She seems to be fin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날씨가 좋다면 자, if it was fine 이잖아요. 그쵸? 자, if the weather was fine 아, 자, 좋다면 아, 미래구나. If the weather is fine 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if 생략되고 the weather 다르니까 어, 살려요. The weather 맞아. is를 어, being으로 바꿔야지 분사구문 만들겠죠? Being fine, the weather being fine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때 자, 다 앞에 앞에 <laughs> 자, 쓸 경우에는 대문자 쓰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유죄로 판명돼요. 자, 그러면 어, because he was found guilty 라는 문장을 바꾸는 거예요. Because 생략되고 he 똑같으니까 생략되고 was를 being으로 바꾸고 어, being found guilty 잖아요. 그쵸? 거기서 being이 생략돼서 found guilty 이렇게 두 가지만, 두 칸만 채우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대학을 졸업하고 그는 영화 제작자가 되었다. 대학 졸업한 게 먼저죠. 그래서 자, having graduated from university, having graduated from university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원래 문장은 자, after he had graduated from university, after he had graduated from university 이렇게 하셔야 아, 이랬던 문장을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바꾼 문장이랍니다. 자, 분사 구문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생략의 기술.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그러면 그 다음 과에서 봐요. Bye!